시니어 여러분, 노년의 친구 스마트폰 생활을 하시면서 궁금한 사항 무엇든지 물어볼 수 있는 손안의 비서 구글 어시스턴트에 대해 함께 알아봅니다. 구글 어시스턴트는 구글에서 만든 가상 비서를 말하죠. 인공지능을 활용하며 말만 하면 척척 알려줍니다. 스마트폰 구입 시 기능이 내재되어 있는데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 다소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폰을 기준으로 설명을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궁금한 사항을 질문하려면은 홈 화면의 홈 버튼을 길게 꼭 누릅니다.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메시지가 뜨죠. 그러면 여러분이 궁금한 사항을 질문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내일 서울 날씨 알려줘, 현재 뉴욕 시간, 하늘이 파란 이유, 한라산 높이는 이와 같은 궁금한 사항을 물어보면 되죠. 여러분이 한번 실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손안의 비서 구글 어시스턴트 음성명령 설정하기입니다. 목소리로 바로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손대지 않고 헤이 구글이나 오케이 구글을 먼저 말하고 질문해야 합니다. 설정하기 순서는 구글 앱 실행, 프로필 아이콘, 설정, 구글 어시스턴트, 헤이 구글 및 보이스 매치, 헤이 구글 활성화, 음성 모델, 음성 모델 학습시키기, 마침 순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구글에서 구글 앱을 찾아 터치를 하여 실행을 합니다. 프로필 아이콘을 찾아 아이콘을 터치하면 됩니다. 설정을 찾아 설정을 터치하고 구글 어시스턴트를 찾아 터치를 하며 헤이 구글 및 보이스 매치를 터치합니다. 헤이 구글을 활성화시킵니다. 음성 모델을 찾아 터치를 하고 음성 모델 학습시키기를 시작합니다.
음성 모델 학습시키기는 보이는 대로 따라 하면 됩니다. 오케이 구글, 내일 날씨 어때? 오케이 구글, 매주 월요일 화분에 물 주라고 알려줘. 헤이 구글, 전화 걸어줘. 헤이 구글, 오 분 타이머 설정해줘. 이렇게 네 번을 따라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헤이 구글 사용 준비가 완료되어 마침 표시가 뜨게 됩니다. 마침 표시를 터치해 주면은 오디오 저장 시작과 나중에가 나오는데 나중에를 누르시면은 음성 명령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다음은 구글 어시스턴트 음성 목소리 바꾸기입니다. 구글 어시스턴트 음성에는 남성과 여성 음성 목소리가 있습니다. 어시스턴트 음성 목소리를 바꾸기를 실행하려면은 설정, 구글, 구글 앱 설정, 검색, 어시스턴트 및 보이스, 구글 어시스턴트, 어시스턴트 음성 및 소리. 그러면은 레드와 오렌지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선호하는 음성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상세히 알아보면은 먼저 홈 화면에서 여러분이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톱니바퀴 설정을 찾아 터치를 합니다. 구글을 터치합니다. 구글 앱 설정을 찾아 터치를 하고 검색, 어시스턴트 및 보이스를 터치를 하며 구글 어시스턴트를 찾아 터치합니다. 다음은 어시스턴트 음성 및 소리를 찾아 터치를 하고 레드와 오렌지가 나오는데 레드는 남성, 오렌지는 여성으로 여러분이 선호하는 음성을 터치하면은 구글 어시스턴트 음성 목소리 바꾸기가 종료됩니다. 오늘은 노년의 친구 스마트폰 기능 중 구글 어시스턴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